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삶과 시간과 물질의 주님의 통치를 사모하오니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못 볼 줄 알았습니다. 일월 달에 그 미국 집회하면서 아, 그 목요일 이 약속을 못 지켜서 못내 마음에 이렇게 좀 찝찝하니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미국에서 심장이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백오십 번씩 계속 뛰니까 거기 내과 의사가 지금 무슨 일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머전시로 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잘 버텨서 한국에 하루 일찍 와서 바로 고대병원에 가서 치료해서 지금 괜찮습니다. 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이 목요일을 잘 지켜야겠구나. <laughs> 이 말을 뱉었으니 지켜야겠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우리 계속해서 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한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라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이다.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권고하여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하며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무엇일까 하고 붙잡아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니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아는 어, Transfiguration, 변화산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어, 어떤 빨래로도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희게 영광 가운데 변모하신 변모산인데, 이 높은 산에 올라가신 주님의 이야기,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을 데리고 간 이야기인데, 어, 신구약 성경에는 산과, 산과 관련된 이미지가 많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시내산 아래에서 언약의 말씀을 전하고, 또 모세는 호렙에서 하나님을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나고, 그런가 하면은 갈멜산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엘리야는 그 이후로 또 호렙에 올라가서 사십 주야를 호렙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리고 이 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죠. 시편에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예루살렘이 한 해발 팔백 미터 고지에 있는 산에 있고, 또 그리심산, 에발산에서 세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도 하고, 산은 하나님의 임재와 관련되어 있는 높은 곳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어, 이제 기독 동아리에 가입을 하는데 각자 자기 소개를 하잖아요. 친구 한 사람이 저희 교회는 조금 고지가 높은 산 아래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막 질투가 나는 거예요. 교회를 옮겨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친구가 지금 저랑 가장 가까운 친구인데, 하나님과 가깝다라는 말만으로도 굉장히 마음이 사모함이 되는 곳이 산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기도원은 산에 있죠. 어, 그리고 대구에는 주암산이 있고, 여기는 천보산이 있고, 하늘, 하늘산이 있습니다. 산, 산에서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들을 두고 볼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갔다, 그리고 변형되셨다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산을 다볼이라고 합니다. 근데 다볼은 해발이 한 오백팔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또 뭐 그렇게 멀진 않겠지만 그렇게 높지도 않은 산이고, 예루살렘 산보다도 높지도 않으니까 높은 산이라고 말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도 성지순례에 가보면 카톨릭에서 그 다볼산의 그 변형교회, 어, 변, 그 변모 성당이라고 해서 성당을 지어놓고 이제 거기서 이제 예수님의 행적들, 베드로가 초막 짓자고 했던 그 그림을 많이 그려놓고 거기가 이제 변화산 교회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높은 산을 이렇게 대체로 추론해 보면 헐몬산이지 않을까. 헐몬산은 해발이 한 이천팔백 미터쯤 되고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만년설, 어, 눈보다 더 희게 한다라는 그 희다라는 게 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염료가 없기 때문에 양털로 옷을 지어 입히면 양털은 좀 이 미색이잖아요. 경상도 말로 누리끼리하다. 혹시 아세요? 누런색인데 그들에게 흰색은 약간 미색이 흰색이지 흰색이 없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두 종류의 하얀색이 있는데 헐몬산에 내리는 눈, 그리고 그 눈은 어, 헐몬산 말고는 그 중동 지역에 눈이 없으니까 헐몬산에 가야 볼 수 있고, 또 갓 태어난 어린 양, 막 태어난 어린 양은 양이 아주 힙니다. 그래서 양털보다 눈보다 더 희다라는 말은 딱 거기서 나오는 흰색. 지금 제가 딱 보니까 마스크 쓴 여러분 마스크만 희고 나머지는 약간 누리끼리 해요. 흰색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그 모습이 변모해서 눈보다 더 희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여기가 아닐까. 그리고 저희가 아이들 데리고 성지순례를 가보았는데 헐몬산은 추워요. 아주 춥고요. 한여름에도 춥고 한겨울에도 춥죠. 그래서 제자들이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세례받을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린 것을 제외하고는 처음으로 제자들이 음성을, 육성으로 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두려워 떨면서 모세가 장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그럼 자기는 어디서 삽니까? 어쨌든 장막을 짓자라는 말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말하지 말라. 그랬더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묻고 과연 이 고난받고 다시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 이 배경 속에서 제가 전하려고, 전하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앞장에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예수님 흡족하셨어요. 그래서 비로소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다시 살아나실 것을 처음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을 막아서요. 그럴 수 없다고. 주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죽을 수 없다고 라고 말했더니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하죠. 그리고 바로 그 후에 칠 일 후에 엿새 후에 칠 일째 되는 날 다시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베드로가 그 하나님의 영광과 음성 아래에서 또 무슨 말을 하느냐? 초막을 지읍시다. 이스라엘의 유대 문헌에 묵시를 담고 있는 문헌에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초막절에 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을 짓다라는 말은 드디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니 우리 여기 삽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또 십자가와 죽으심 그리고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 모세와 엘리야를 얘기하는데 모세와 엘리야는 호렙산 동창생이지 않습니까? 모세는 호렙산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엘리야는 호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미세한 세미한 음성을 듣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이 셋과 함께 있고 말라기 사 장에는 내 종 모세를 너에게 보내리니 내가 정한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또 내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말씀하셨던 모세와 엘리야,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변화산에서 일으키니까 어, 모, 이 베드로가 야, 지금 이때구나, 오셨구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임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에 생뚱맞게 죽으심을 얘기하고 부활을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을 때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제자들을 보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어떻게 하여 이렇게 하느냐 했더니 제자들이 우리는 왜 못합니까? 물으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은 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것이 없느니라. 그럼 산에 기도하러 가는 것이죠. 다 기도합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데 이 전체 맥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입니다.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왕이신 하나님 우리를 다스릴 것을 상, 어, 마음에 새깁니다. 그런데 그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은 십자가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심취해 있지만 십자가에 젖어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바랄 때는 아주 영화로움, 소위 말해서 그 화려함에 깃들어져 있지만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셨고 죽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앞에 팔 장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말했을 때 그리스도십니다. 왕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광 가운데 통치하실 것을 기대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죽겠다라고 얘기하고요. 또 여기서도 시내산에서 그 영광스러운 눈보다도 흰 영광스러움을 받는데 베드로가 지금 여기가 좋습니다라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산에서 내려가서 죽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땅에서 화려함에 깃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수에 깃들지 않기를 바라고요. 십자가를 통과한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의 은퇴하고 난 후에 종려주일 예배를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 그날 프란시스라고 하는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의 비서가 오십 년 사역을 하고 은퇴하는 날인데 꽃다발을 건네주면서 존 스토트 목사님이 생전에 쓰신 책이 한 마흔아홉 권 정도 되는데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할 때, 아, 당신이 그 쓴 많은 책 중에 가장 인상 깊은 책이 무엇이냐라고 프란시스라고 하는 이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타이핑을 다 써, 쳤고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제 그 손으로 글을 썼기 때문에 타이핑을 다 치고 친 게 마흔아홉 권인데 그 마흔아홉 권 중에 가장 인상 깊고 기억에 남고 강렬한 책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정말 일 초도 주저하지 않고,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많은 책 중에, 음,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장 오래 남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요, 산에 올라가서 은사도 받고 능력도 받고 하나님의 영광도 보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것이며 십자가에서 주와 함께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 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에 제자들이 병을 못 고치는, 귀신을 못 쫓아내는 이유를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로 이런 것이 나갈 수 없다라고 말했을 때 우리 머릿속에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도해서 능력을 받아야 된다. 기도해서 큰 권능을 입어야 된다고 하지만 기도가 말하는 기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엎드리는 것이죠. 낮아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앞세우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기도는 제자들이 그 전에 경험했던 능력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낮아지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한 사람을 꼽으라면 다윗이겠죠. 어, 다윗 왕이라고 하는 그 왕이 가장 훌륭한 한 지점이 바로 우리가 찬양하는 이 찬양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치한 통일 이스라엘의 왕국의 왕이지만 왕이 하나님을 왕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의 왕이면 나는 더 이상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도의 삶의 가장 위대함은요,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데 그 왕이신 하나님은 십자가에 가 계십니다. 그 십자가를 왕으로 섬기려면 십자가보다 더 낮아져야 되겠죠. 낮아져야 되겠죠. 그 십자가보다 더 낮아지는 죽음을 경험할 때 부활의 영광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제 곧 사순절이 시작되는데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십자가는 장식용이 아닙니다. 목에 걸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귀에 걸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주에 이 아이가 목걸이를 뒤로 하고 왔더라고요. 십자가를 지고 왔다고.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는 구원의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나도 져야 할 십자가이고 나도 그 앞에 엎드려서 주와 같이 살겠노라 고백해야 될 십자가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 살다 보면 또 직장에서 살다 보면 내가 죽지 못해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지 못해서 또는 이겨먹지 못해서 속에서 뭐가 불쑥불쑥 올라올 겁니다. 운전할 때에도 양보하지 않는 모습에 또 양보해야 하는 상황에 우리는 마음의 불편함을 가지고 살 겁니다. 십자가를 묵상하시고 영광에 젖기보다 십자가에 녹아나는 삶, 십자가가 묻어나는 삶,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삶이 되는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금방 찬양한 찬양을 드리면서요. 왕이 왕을 고백했어요. 다윗이 내가 왕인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내 삶에 내가 누리고 갖고 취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더 이상 높아질 곳이 없습니다. 높아질 곳이 없을 정도로 낮아지는 것, 마치 욥이 흙에 엎드려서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했던 흙덩이 같은 마음으로 우리 한번 찬양하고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내 삶에 주님이 왕이 되려면 십자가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산 위의 영광을 볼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의 통치의 영화로움을 볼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 아래로 내려가서 내 삶이 더 죽고 더 낮아지고 그리스도로 사는 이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이 내게 살려면 내가 그 아래로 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주여, 주여, 우리 안에 주님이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의 영화로움과 화려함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십자가 아래서 드러나는 그 영광, 십자가 아래서 죽음으로 나타나는 그 영광, 죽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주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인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무 살았고 내가 너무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너무 커지려고 할 때에 주님은 설 곳을 잃어버렸습니다. 더 낮아지게 하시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리다. 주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 규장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주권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십자가 아래 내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앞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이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바로 주님 십자가 아래서 사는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손을 못 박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머리에 관을, 가시관을 씌우게 하시고 십자가에 내 발을 못 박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피가 물이 되도록 다 쏟아져서 주님 따라가는 삶을 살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니 왕이신 하나님 이 위에 운행하여 주시고 보좌에 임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십자가의 통치 아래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자가 고난받고 죽어야 아버지 그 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주님 십자가를 막아서는 아버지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십자가를 통과하도록, 아버지 영광에 젖지 아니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하루도 십자가 앞에 엎어진 삶을 살도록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지만 그것은 영화로움과 영광스러움에 젖어 있지 않고 십자가를 통과하는 삶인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저 높은 변화산에서 그 무엇보다도 희고 화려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만 주님은 산 아래 십자가를 묵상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십자가를 묵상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덧 내 자아가 살아서 십자가를 뒤로 하고 내가 앞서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에 주님 물러서게 하시고 엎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자신을 못 박는 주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앞두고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앞두고 더 깊게 십자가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한 사건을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고 나를 위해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인 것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 우리도 죽게 하옵소서. 우리도 낮아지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이 하루를 살아드리기에 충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십자가 아래 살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